맞을 때도 분명히 있는데. 봐요. 맞았죠? 맞잖아요. 아니, 맞을 때도 많은데 이거. 봐요. 맞았죠? 땡겨지면 도망가죠. 얼스! 역공격! 역러시! 역러시! Nice! Nice! 공격해. 공격해. Heal 있다. 형 heal 있다. 야! 갈 수 있니? Nice chance! 그렇지! 얘도! 얘도! Nice chance! 얘도! 내 이름은 이즈리얼. 한국에서 한다면! 야, 이게 왜 땡겨진다! 진짜 실화냐? 진짜? 진짜 실화냐? 실화냐? Shield! 살! 아니! 한 대만 더! 찔! 진짜 이게 왜 땡겨져요, 진짜로! 너가 맞았다, 대신. 아, 야, 다 빗나갔어! 다 빗나갔어! 개멍청이야, 진짜, 우리. 야! 아니, Q가 왜 안 맞아요! 온다, 또. 어허허, 기동력 달고 온다. 너무 무서워. Yes! 얼스! 얼스 moving! Nice!
조현수 선생님, 돌방송 실방으로 처음 보는데 티어가 어디신지.
무슨 뜻이야! 저게 왜 세 방 맞고 죽냐고요!
지금까지 경기 보면 플러리님 이기실 거 같아서 승리 선입금하고 구호낙스 풀러 갈게요.
난리가 나버렸네, 그냥. 노렸어. 왜 맞지를 않니, 다, 진짜! 야, 미치겠네! 야, 이거! 야, 미치겠네, 진짜! 맞지를 않니, 왜! Heal! 오, 야! 야, 미치겠네! 오, 진짜 미치겠네! 왜 이렇게 안 맞아! 개짜증나, 진짜! 와, 진짜 미치겠네! 애들 다 못 맞춘 거 보세요? 나만 못 맞춘 게 아니야, 근데. 야! 노렸다. 약간 땡기는 거 노렸다. 화이팅 할 수 있니? 깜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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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Nice! 낚시, 낚시, 저, 게임이 뭐냐, 이거. 저 세상 게임이야, 그냥. 어떻게 이겼냐, 방금은? 어휴, 수.
그냥 고.
야, 한번 해보자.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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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으면 죽었어. 맞았으면 죽였어. 그렇지. 죽였어. 죽였어.
님들 제가 로알못이라 그런데 이분 아르카나로 로아에스.
오케이!
오늘 월급날이라 트위치 15만원 충전했는데 마카 언제 키냐 그거 올란다.
Nice! 긁었어! 긁었어! 짜오 친구야! 그렇지! 너와 나의 합작품. 내가 그거를 호응했다, 이 말이야. 야! 깜짝이야!
Nice! Heal 개센데? 들어와 그냥. 들어와! 깜짝이야. 야, 이걸 내가 왜 맞아? 내가 왜 맞아? 야, 어그로 끌었어. 어그로 끌었다. 살짝 도망갔다가 heal 줄게. 그렇지! 죽여, 죽여. Nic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게임이 뭐 이런지 모르겠지만 이지로 비전으로 갔다가 도망가기. Nice. 그렇지. 하, 어떻게 된 것이니? 뭐 잘 된 것 같아? 이걸 사네? 다 내가 쓰레쉬의 어그로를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어그로 플레이! 어그로 플레이! 녀석, 저 녀석! 저 녀석이 복수한다. 나중에 복수한다. 저 녀석. 뭘 박아버려, 얘는 옷! 그냥 카시법에 박는 거야? 우리 보고 싸워야지. 용 잡고 있잖아, 이 말파 녀석아! 저 말파 녀석 때문에 개트롤이야, 쟤! 죽여, 죽여, 그렇지! 오케이, 세상에! 나의 능력을 봤니, 친구들아? 이게 어그로 플레이라는 것이다. 이히히히. 까부는 거 어떡하냐? Nice chance! Nice chance! 그렇지! 럭스! 내가 이런 거 호응을 잘해. 내가 map을 잘 보니까. 센스가 좋으니까 내가. 판단은 좋으니까. Physical이 조금 약해서 그렇지, 내가. 오케이. 맞춰! Red 묻었어, red 묻었어. Nice. Nice! 잡았다, 이거. 야, 모르고 잘못 눌렀어! 아래 왜 눌러졌냐, 이거? 나 2대1 이길 것 같은데? 야, 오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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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고. 오르고, 오르고 잡아. 얘 잡아, 얘 잡아! 안 돼! 나는 skill shot을 왜 못 맞추는! 카시 저거 녹여야 되는데 맞춰가지고. 미치겠네, 진짜. 맞질 않아! 야, kiting 했다가? Kiting 했다가. Nice! 무슨 뜻이냐, 이거? 아오! 아오! 오케이. Ping대로 가요. 무슨 뜻이야, 사일러스 대박 났는데, 궁. 궁 박아! 말파이트? Nice shot! 야, 맞아? 바론 burst?
몰라, 게임이 이겨졌어. 그냥 어떻게 하다 보니까, 살다 보니까. 얘만 잡으면 이겼어! 얘만 잡으면 이겼다고!
아쉽다. 5,000원 못 쏘네요.
오케이. 2연승. 아, 참. 게임이 너무 솔랭이 쉽네요, 생각보다. 솔직히, 내가 잘한 부분이 솔직히 없진 않았거든요?
로겨님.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못한 게 많이 커가지고 애매하다, 내가 까불기에는. 오케이. 감사합니다. 캐리 감사합니다.